봉희야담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곳에 오신 모든 분들 부귀영화 누리시길 기원합니다.
그럼 저 봉이와 함께 옛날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차참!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사랑합니다.
옛날 옛적 영조 임금의 말년이었습니다. 여러 해 이어진 가뭄에 논밭은 쩍쩍 갈라지고 세금을 독촉하는 관아의 문서는 날마다 쏟아져 내렸지요. 남도 어느 바닷가 고을의 장터에는 굶주린 백성들 대신 매질소리와 욕설이 가득했습니다. 기방 앞마당에서는 손님을 제대로 받지 못했다 하여 기생들이 곤장에 쓰러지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의 눈은 그 참혹한 광경에도 이미 무뎌져 있었지요. 하늘마저 등을 돌린 듯 해는 뜨겁게 내리쬐고 땅은 메말라만 갔습니다. 이 고을 김참봉 댁에는 복세라는 머슴이 하나 있었습니다. 키는 훤칠하나 허벅지는 핏기 하나 없이 말라붙은 사내였지요. 글자는 한자도 모르는 주제에 소와 말의 속은 귀신같이 들여다보는 재주가 있었습니다. 손재주가 좋아 남는 짚으로 아이들 장난감을 만들어주고 얻어먹은 떡도 남에게 먼저 나누어주는 순한 심성을 지녔지요. 그런 탓에 사람들 입에서는 늘 바보 복세라는 소리가 따라붙었습니다. 복세가 모아둔 재산이라고는 장에 나갈 적마다 한 푼 두 푼 아껴 숨겨둔 은전 다섯 냥뿐이었습니다. 그는 그 돈으로 언젠가 작은 밭이라도 하나 마련하여 제 힘으로 살아보겠다는 소박한 꿈을 품고 있었지요. 삼 챕터 복세의 상전인 김참봉은 겉으로는 효와 예를 말하나 속으로는 재물에 눈이 먼 자였습니다. 기방을 운영하는 월주 할미는 고을 수령과도 손을 잡고 사내들의 주머니를 터는 교활한 내인이었지요. 그런 기방에서 이름난 기생연화는 칠 년째 술상을 들며 살아온 처지였습니다. 매일 밤 관아 서리 박윤겸에게 붙들려 모욕을 당하는 것이 그녀의 일상이었지요. 한편 장터 끝 움막에 사는 늙은 무당만월은 사람의 팔자를 한눈에 본다 하여 모두가 멀찍이 피했으나 복세만은 늘 공손히 인사하는 인연이었습니다. 복세는 새벽마다 소여물을 주고 밭을 가는 것이 일과였습니다. 장날이면 주인의 심부름으로 고을 장터에 나가곤 했지요. 그날도 복세는 소금과 종이를 사러 장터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기방 마당으로 사람들의 발길이 몰리는 것이 보였지요. 바람 끝에는 짚신 타는 냄새와 함께 어디선가 낮게 울음 섞인 노랫가락이 흘러들었습니다. 복세는 무슨 일인가 싶어 그쪽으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그때 만월 무당이 장터 한켠에서 복세를 흘끗 보더니 기이한 말을 남겼습니다. 피비린내 나는 인연이 붙었구나. 복세는 그 말뜻을 알 수 없었으나 가슴 한편이 묘하게 답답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무당의 눈빛에는 연민과 경고가 뒤섞여 있었지요. 복세는 고개를 갸웃거리며 다시 사람들이 모인 곳으로 걸음을 재촉했습니다. 기방 마당에는 연하가 피투성이가 되어 무릎 꿇린 채 매를 맞고 있었습니다. 월주는 연하가 도망을 꾀했다, 손님을 저주했다며 곤장을 더 올릴 것을 사내들에게 시켰지요. 박윤겸 서리는 그 곁에서 비웃으며 연하를 광산으로 팔아넘기겠다며 손에 쥔 계약서를 흔들었습니다. 복세는 그 광경을 보고도 눈을 돌리려 했습니다. 하나 귀에 박힌 채 떨리는 연하의 노랫가락이 자꾸만 그의 발걸음을 붙들어 세웠지요. 연하의 눈에는 체념과 절망이 가득했으나 그 속 깊은 곳에서는 여전히 살고자 하는 의지가 희미하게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복세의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이 아씨를 그만 놓아주십시오. 복세가 어느새 마당 한가운데로 뛰어들어가 떨리는 손으로 품속의 보퉁이를 꺼냈습니다. 은전 다섯 냥, 여태껏 장에 나와도 쓰지 못하고 아껴둔 모든 재산이었지요. 이 돈이면 빚값은 될 터이니 이 아씨 몸종으로라도 데려가겠소. 복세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모두가 배를 잡고 웃어댔습니다. 월주는 헐값이라며 혀를 찼지요. 바보 머슴이 기생에게 반했구나. 다섯 냥으로 기생을 사겠다니 정말 어리석기 짝이 없구만. 사람들의 조롱이 쏟아졌습니다. 그러나 박윤겸은 연하의 목숨에 별다른 흥미가 없었기에 그 다섯 냥과 바보 머슴을 두고 수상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좋아, 이 천한 것을 내가 데려가거라. 어차피 골칫거리였으니. 박윤겸이 계약서를 던지듯 복세에게 내밀었습니다. 복세는 그것을 받아들고 연하에게 다가갔지요. 연하의 몸값이 허술한 필적으로 복세에게 넘어간 뒤 밤중에 만월 무당이 복세를 찾아왔습니다. 무당은 연하를 향해 오래전부터 죽은 자들이 꼬여 있다며 그녀 곁에 서려 있는 검은 기운을 떨쳐내지 못하면 복세의 목숨도 평안치 않을 것이라 했습니다. 저 여인은 원래 천한 기생의 몸이 아니었네. 하나 억울한 한이 서려 있어. 그 한을 풀지 못하면 자네도 함께 휩쓸릴 게야. 무당은 낡은 비단 조각에 그려진 부적 하나를 건네며 말했습니다. 이것을 품에 지니고 있게. 저 여인이 내 팔자를 뒤집을 인연이니 말일세. 복세는 말뜻을 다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하나 연하를 지키라는 뜻이라 여기고 조심스레 부적을 품에 넣었지요. 부적에는 기이한 글씨로 매화라는 두 글자가 새겨져 있었습니다. 복세는 그것이 무슨 뜻인지 알 수 없었으나 무당의 눈빛이 심상치 않았기에 소중히 간직하기로 했습니다. 달빛 아래 무당의 그림자가 길게 늘어지며 바람이 스산하게 불어왔습니다. 연하를 데리고 김참봉 댁으로 돌아오자 참봉은 노발대발했습니다. 머슴 주제에 제멋대로 기생을 사왔다니. 복세는 무릎을 꿇고 소 두 마리 값을 갚겠다며 빌었습니다. 겨우 마당 쓸고 부엌일 돕는 하녀라는 명목으로 연하를 머물게 할 수 있었지요. 그러나 대청의 양반가 마님과 계집종들은 기생 출신이라며 연하를 업신여겼습니다. 물을 길러가는 길마다 수군거림이 따라붙었지요. 저것이 기생 출신이라지 더러운 것이 양반댁에 들어오다니. 연하는 밤마다 매맞던 악몽에 시달렸습니다. 비명을 지르며 깨어나는 그녀를 복세는 조심스레 깨웠지요. 복세는 그 곁에서 약초를 다려내어 주었습니다. 연하는 처음에는 복세를 경계했으나 그의 순박한 눈빛에서 진심을 읽을 수 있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연하가 처음으로 복세에게 건넨 말이었습니다. 비오는 어느 날 복세는 우연히 헛간에서 이상한 소리를 들었습니다. 살며시 문틈으로 들여다보니 연하가 조용히 거문고 줄을 고르고 있었지요. 그녀의 입에서는 옛시가 흘러나왔습니다. 청산은 나를 보고 말없이 살라하고 창공은 나를 보고 티없이 살라하네. 그 음률은 기방에서 부르던 선정적인 곡조가 아니라 양반 자제들만 배운다던 정가와 한시였습니다. 복세는 깜짝 놀라 숨을 죽였습니다. 연하는 마당의 석등 배치를 보며 혼잣말을 이었습니다. 이 집은 풍수가 좋지 않구나. 동쪽에 물길을 막아 재물이 흐르지 못하고 서쪽에 나무가 없어 화기가 너무 강하니. 그녀는 고서의 글자를 막힘없이 읽어 내려가기도 했습니다. 복세는 천한 기생이라 알고 있던 연하가 실은 어디 귀한 집 교수였던 것은 아닌가 의심을 품게 되었습니다. 비는 계속 내렸고 빗소리 사이로 연하의 노랫가락만이 슬프게 울려 퍼졌습니다. 복세는 그날 밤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연하는 서서히 복세에게 자신의 지난 사연을 토막토막 들려주었습니다. 저는 어린 시절 한양의 어느 집 사랑채에서 자랐습니다. 서책 냄새를 맡으며 아버님께 글을 배웠지요. 연하의 목소리는 떨렸습니다. 하나 아버님이 역모에 연루되었다는 누명을 쓰고 집안이 한순간에 무너졌습니다. 어린 몸이 기방으로 팔려 내려와 이름마저 잃고 술상과 매질 속에서만 세월을 보냈지요. 복세는 글도 몰라 위로의 말 한마디 제대로 하지 못했습니다. 하나 그는 비오는 밤 처마 밑에서 그녀에게 새끼줄을 꼬아 손목 장식으로 쥐어주었습니다. 이젠 아무도 아씨를 매질하지 못하게 제가 지키겠습니다. 복세가 마음속으로 다짐했습니다. 연하는 그 손목 장식을 보며 처음으로 미소를 지었습니다. 두 사람 사이에는 말로 드러내지 못한 뜨거운 연정이 조용히 싹텄지요. 빗소리가 그들의 침묵을 채웠고 처마 끝에서 떨어지는 빗방울은 마치 두 사람의 마음을 이어주는 듯했습니다. 복세는 연화의 손을 잡고 싶었으나 감히 그럴 수 없었습니다. 연화 또한 복세를 바라보며 이 세상에서 자신을 진심으로 대해주는 첫 번째 사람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박윤겸 서리는 연화가 사라진 뒤 기방의 수입이 줄자 김참봉 댁을 찾아왔습니다. 계약서가 무효요. 저 기생을 당장 내놓으시오. 박윤겸이 고함을 쳤습니다. 참봉은 겉으로는 박서리에게 굽실거렸습니다. 하나 속으로는 연화를 발판 삼아 관가와 다시 인연을 맺으려 욕심을 품었지요. 서리 나으리, 진정하십시오. 저 계집을 돌려드리겠습니다. 참봉이 비굴하게 말했습니다. 결국 관아에서 연화를 강제로 끌고 가려 했습니다. 복세가 막아섰습니다. 안 됩니다. 제가 제 돈으로 산 사람입니다. 하나 포졸들의 장 두어 대에 복세는 그대로 쓰러졌지요. 연화는 비명을 질렀습니다. 복세! 그녀는 끌려가면서도 쓰러진 복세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날 밤 만월 무당이 몰래 찾아와 복세를 깨웠습니다. 무당은 품에서 부적을 꺼내 보여주었습니다. 부적이 검게 그을려 있었지요. 이제부터 피가 피를 부를 것이네. 자네가 지키려 한 인연이 도리어 자네를 삼킬지도 모르네. 무당의 목소리는 침통했습니다. 복세는 몸을 일으키며 이를 악물었습니다. 연화가 관아에 갇힌 사이 복세는 헛간을 정리하다 바닥에서 오래된 나무 상자를 발견했습니다. 먼지를 털어내고 뚜껑을 여니 오래전 이 집에 맡겨졌다 적힌 유기아기의 문서가 들어있었습니다. 그 옆에는 낡은 비단 조각 하나가 함께 있었지요. 복세는 그것을 펼쳐보았습니다. 기이하게도 그 비단에는 매화 문양과 함께 글자가 새겨져 있었습니다. 복세는 글을 읽을 수 없었으나 그 문양이 무언가 낯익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는 급히 만월 무당을 찾아갔습니다. 무당은 그 비단을 보고 눈을 크게 떴습니다. 이것은 연화 아씨가 가진 것과 똑같은 문양이로구나. 무당이 중얼거렸습니다. 자네와 연화 아씨가 같은 날, 같은 시간에 서로 다른 집에서 사라진 아이들이라네. 두 사람의 인연 뒤에는 더 큰 음모가 숨어있네. 복세는 충격에 말을 잃었습니다. 자신이 누구인지 어디서 왔는지 한 번도 생각해 본 적 없는 그였습니다. 만월 무당은 비단 조각을 복세에게 돌려주며 말했습니다. 이것을 잘 간직하게. 진실을 밝힐 증거가 될 것이네. 진실의 자락을 붙든 복세는 자신이 평생 머슴으로 살 수밖에 없는 신세라 여겼던 것을 처음으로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사람의 귀천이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남들이 씌운 굴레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그의 가슴 속에 불씨처럼 일어났지요. 연하를 되찾으려면 관아와 기방 그리고 상전인 참봉까지 거슬러야 함을 알면서도 그는 더 이상 눈을 감고 살 수 없다고 결심했습니다. 복세는 만월 무당과 손을 잡고 연하를 빼내어 상소를 올릴 계책을 세웠습니다. 무당님, 제가 어찌해야 하겠습니까? 복세가 물었습니다. 먼저 진실을 알아야 하네. 김참봉이 무슨 짓을 저질렀는지 말일세. 무당이 대답했습니다. 복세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는 더 이상 어리석은 머슴이 아니었습니다. 진실을 찾아 나서는 한 사람의 의인이 되기로 했지요. 달빛 아래 두 사람의 그림자가 길게 늘어졌습니다. 만월 무당은 술에 취한 김참봉의 입에서 오래전 비밀을 캐냈습니다. 크, 그때 그 일이 없었다면 내가 어찌 이 자리에 있을 수 있었겠소. 참봉이 술잔을 기울이며 중얼거렸습니다. 여러 해 전 흉년이 들었을 때 나는 살 길을 찾아야 했소. 먼 친척집의 어린 규수와 함께 집에 맡겨졌던 갓난아이까지 관가의 서리에게 몰래 팔아넘겼지. 그 대가로 관직 승진을 청탁받았고 그 돈으로 이 집을 샀소. 무당은 그 말을 듣고 등골이 서늘해졌습니다. 그 아이들이 바로 연하와 복세였던 것입니다. 무당은 급히 복세를 찾아가 모든 것을 알려주었습니다. 복세는 자신을 머슴으로 부려온 상전이 실은 자신의 삶을 가장 먼저 빼앗은 원수라는 진실 앞에 섰습니다. 그의 주먹이 부들부들 떨렸습니다. 분노와 배신감이 그의 온몸을 휘감았지요. 제가, 제가 이 집 머슴이 아니었단 말입니까? 복세의 목소리는 떨렸습니다. 복세와 만월은 연하를 탈출시키려다 실패하고 오히려 관아에 잡혀 끌려갔습니다. 박윤겸은 김참봉과 손을 잡고 세 사람이 역모로 몰려 처형될 수 있도록 거짓 진술을 꾸몄습니다. 이 자들이 관아를 습격하려 했습니다. 박윤겸이 고함을 쳤습니다. 연하는 절망했습니다. 내가 기생신분이라 입 열어도 믿어주지 않을 터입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체념으로 가득했지요. 복세는 그녀를 살리기 위해 자신만 죄를 뒤집어 쓰려 했습니다. 모든 것이 제 짓입니다. 연하 아씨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복세가 외쳤습니다. 사형 날짜가 정해졌습니다. 고을 사람들조차 손가락질했습니다. 바보 머슴이 기생에 미쳐 화를 불렀구나. 천한 것들이 감히 관아에 대들다니.
복세는 쇠사슬에 묶인 채 감옥에 갇혔습니다. 연하도 옆 감방에 갇혀 있었지요. 둘은 서로를 바라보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미안합니다, 아씨. 제가 아씨를 지키지 못했습니다. 복세가 말했습니다. 아니에요. 당신은 이 세상에서 저를 사람으로 대해준 유일한 분입니다. 연하가 대답했습니다. 만월 무당은 마지막으로 팔자를 뒤집을 길은 하늘의 귀에 직접 호소하는 수밖에 없다며 마침 근처에 내려오는 어가 행렬 소식을 전했습니다. 복세는 쇠사슬에 묶인 몸으로는 도리가 없기에 자신이 아닌 연하가 나서야 한다고 설득했습니다. 아씨, 당신은 그를 아십니다. 한시도 읊을 줄 아시지요. 제발 살아남으십시오. 그리고 임금님께 우리의 억울함을 아뢰십시오. 복세가 간절히 말했습니다. 그는 고문 끝에 갈라진 손가락으로 피를 찍어 상소문을 써달라 부탁했습니다. 만월 무당이 종이를 구해왔고 연하는 떨리는 손으로 피 묻은 글자를 적어 내려갔습니다. 그 피 묻은 종이를 연하의 옷 속에 숨겼지요. 살아남거든 제 한 몸만 살지 말고 억울하게 팔려간 모든 이의 사연을 함께 아뢰어달라. 그것이 복세의 마지막 부탁이었습니다. 어가가 고을 어귀를 지날 무렵 연하는 기회를 엿보고 있었습니다. 만월 무당이 포졸들의 주의를 돌리는 사이 연하는 몸을 던져 가마 앞에 쓰러졌습니다. 억울하옵니다. 억울하옵니다. 연하의 외침이 거리를 울렸습니다. 어가 행렬이 멈춰섰습니다. 옷자락 속에서 피 묻은 상소문이 흘러나왔지요. 이것이 무슨 일이냐? 임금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연하는 매질로 갈라진 입술로도 또렷이 자신의 신분과 억울한 사연을 고했습니다. 소녀는 본래 한양 이씨 가문의 딸이옵니다. 아버님이 역모의 누명을 쓰고 집안이 망하자 기방으로 팔려 내려왔나이다. 연하의 목소리는 떨렸으나 또렷했습니다. 이 고을 김찬봉과 박윤겸 서리가 흉년을 틈타 백성들을 노비와 기생으로 팔아넘겼나이다. 그중 하나가 바로 소녀이었고 또 하나가 복세라는 머슴이옵니다. 연하는 한시를 읊어 자신이 양반가 규수였음을 증명했습니다. 천지연항, 우주홍황, 하늘과 땅은 검푸르고 우주는 넓고도 넓사옵니다. 그녀의 음률은 정확했고 발음은 명료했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놀라 웅성거렸습니다. 저 계집이 정말 글을 아는구나. 기생이 아니라 양반가 규수였단 말인가. 임금은 즉시 조사를 명했습니다. 이 일의 진상을 낱낱이 밝혀라. 어명이 떨어졌습니다. 연하는 복세의 이름까지 거론하며 관아와 김참봉의 죄를 폭로했습니다. 복세라는 머슴은 흉년에 김참봉 댁에 맡겨진 갓난아이였나이다. 그 역시 어디론가 팔려온 아이이옵니다. 저희 둘은 같은 날, 같은 시간에 이 집에 팔려왔사옵니다. 연하가 품에서 비단 조각을 꺼내 보였습니다. 이것이 그 증거이옵니다. 임금의 명으로 급히 진상이 조사되기 시작했습니다. 복세의 사형은 집행 직전에서 멈춰섰지요. 관아에서는 김참봉과 박윤겸을 급히 잡아들였습니다. 연하는 그 자리에서 쓰러졌습니다. 만월 무당이 급히 그녀를 부축했지요. 잘했네, 아씨. 이제 모든 것이 밝혀질 것이네. 무당이 속삭였습니다. 연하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복세를 살렸다는 안도감과 마침내 진실을 밝혔다는 해방감이 한꺼번에 밀려왔습니다. 조사 끝에 김참봉과 박윤겸이 흉년을 틈타 백성들을 노비와 기생으로 몰래 팔아넘기고 관청의 곡식을 빼돌린 죄가 드러났습니다. 김참봉의 집에서는 수많은 계약서와 금품이 발견되었지요. 그 속에는 연하와 복세의 이름도 있었습니다. 김참봉은 관직과 재산을 몰수당하고 먼 섬으로 유배되었습니다. 박윤겸은 곤장 끝에 옥사했지요. 월주 역시 기방을 빌미로 관가와 결탁한 죄로 내쫓겨 고을 사람들 앞에서 머리를 조아렸습니다. 용서하시오. 제가 잘못했소. 월주가 울부짖었으나 아무도 그녀를 동정하지 않았습니다. 복세와 연하는 법적으로 노비 신분에서 풀려났습니다. 복세가 발견한 문서로 두 사람이 한날 한시에 이 집에 팔려온 아이였음이 온 나라에 알려졌지요. 조사 결과 연하는 한양 이씨 가문의 딸이었고 복세는 전주 최씨 가문의 서자였음이 밝혀졌습니다. 두 사람 모두 귀한 집안 출신이었으나 흉년과 권력의 농간에 천한 신분으로 전락했던 것입니다. 고을 사람들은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바보 머슴이 양반이었다니, 기생 연하가 규수였다니. 진실이 밝혀지자 사람들은 그제서야 복세와 연하를 제대로 된 사람으로 대했습니다. 하나 복세와 연하는 이미 신분의 귀천이 무의미함을 깨달은 뒤였지요. 임금은 억울하게 팔려간 자들을 구해낸 공로를 인정하여 복세와 연하에게 작은 논밭과 초가 한 채를 하사했습니다. 연하는 양반의 딸이라는 이름을 되찾을 수 있었으나 조용히 말했습니다. 기생으로 보낸 세월 또한 제 삶의 일부이옵니다. 그늘진 이들의 곁에 살고 싶사옵니다. 그녀는 화려한 삶 대신 조용한 삶을 택했습니다. 두 사람은 들판 끝 매화나무 아래에서 서약을 나누었습니다. 남들처럼 성대한 혼례는 아니었으나 서로의 손을 굳게 잡고 살림을 차렸지요. 복세는 연하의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아씨, 아니 이제는 제 아내요.
평생 당신을 지키겠소. 연하는 미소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저도 당신을 평생 따르겠어요. 당신이 저를 사람으로 대해준 첫 번째 분이니까요. 사람들은 여전히 복세를 바보 머슴이라 부르기도 했습니다. 하나 이제 그 말 속에는 어리석음이 아니라 뜨거운 정과 의리를 향한 존경이 섞여 있었습니다. 만월 무당은 두 사람의 혼례를 축복하며 말했습니다. 자네들의 인연은 하늘이 정한 것이었네. 고난을 함께 이겨낸 만큼 앞으로는 평안한 날들만 있을 게야. 봄이 오자 복세는 옛날 기방 마당에서 꺼내어 놓았던 다섯 냥을 떠올렸습니다. 그는 논두렁 한켠에 작은 돌무더기를 쌓고 그 위에 녹슨 동전을 묻었습니다. 한 여인의 삶을 되찾고 수많은 숨은 죄를 세상 위에 드러낸 값치고는 너무도 적은 돈이었으나 하늘은 그 어리석은 선택을 외면하지 않았습니다. 연하는 그 옆에서 복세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당신의 그 다섯 냥이 저를 살렸어요. 아니, 우리 둘을 살렸지요. 복세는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습니다. 제가 한 일은 아무것도 아니었소. 다만 옳다고 생각한 것을 했을 뿐이요. 두 사람은 매화나무 아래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 봄바람이 불어와 매화꽃잎을 흩날렸지요. 이야기는 사람의 값은 돈이 아니라 그 마음의 깊이와 지키려는 의리에 달렸다는 교훈을 남깁니다. 바람에 흩날리는 매화꽃 속에서 둘이 처음 만난 날 만월 무당이 속삭인 말이 귓가에 스며듭니다. 바보 같은 정이 세상 어떤 재물보다 귀한 법이지. 복세와 연하는 평생을 함께하며 억울한 이들을 도우며 살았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고을 사람들 사이에서 오래도록 전해졌고 신분의 귀천보다 사람의 마음이 더 중요하다는 교훈을 남겼습니다. 다음 영상을 빠르게 만나보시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럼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